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서울 구로구 구로동 근린시설 대지 94평 경매물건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19타경 109886번의 1번 물건입니다. 서울 영등포구 양평동 4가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2호선 당산역에서 315m이고 9호선 당산역에서 344m 위치한 더블 역세권 꼬마빌딩입니다. 주변은 상업 및 업무용 빌딩과 오피스텔 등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며 중장기적인 안목을 갖고 투자한다면 최적의 투자처라는 생각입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 312제곱미터로 개별 공시지가는 2020년 1월 기준 642만 9천원으로 토지 공시지가 총계는 20억 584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감정가는 공시지가 대비 194%이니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구로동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토지 면적이 94.38평에 건물 면적이 제시에 포함 43평으로 감정가는 2019년 12월 기준 38억 8,385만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8월 25일에 1차 입찰이 서울 남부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10분까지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3억 8,839만원이며 출장은행은 신한은행이니 참고 바랍니다. 구로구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1985년에 보존 등기된 일부 건물과 대지 94평으로 이루어진 경매물건으로 토지개발을 목적으로 물건을 분석하여 대안을 찾아본다면 투자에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건축물 대장상 현재 고물상으로 운영 중에 있으며 위반 건축물로 등재된 낡은 건물이 있으나 건물 투자보다는 토지 개발을 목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유효하므로 가건물 및 이동형 창고 등의 건물은 낙찰 후 정리하는 것이 바람직할 듯합니다. 그러나 투자 목적과 운영 계획과는 별도로 입찰 등 구로구청 건축과를 통해 정확한 위반사항 및 이행강제금의 규모 그리고 해소 방안 등을 검토 후 입찰에 참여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6년 2월 1일에 설정된 베리타스 자산관리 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0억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와 채권자가 중복경매를 신청한 사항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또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인 듯하니 추가 인수되는 등기상의 권리는 없는 듯합니다.
신건으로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공시 전후로 매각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필히 참고하여 변경되는 권리 현황 등을 체크 바라며 현황 조사서상 상가임차인이 기재되어 있으나 소유자로 예상되므로 관련 자료를 확인하여 입찰에 참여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소유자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며 협의한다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경매물건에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물건의 경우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으니 이를 해소하기 위한 방안 마련과 토지개발 계획 등을 포함한 중장기적인 투자 계획이 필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근지역 실거래가 현황을 살펴보면 구로동 748의 61번지의 경우 평당 3,500만원에 지난 2019년 7월에 거래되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네이버 부동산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규모가 큰 물건이 다수이나 다양한 검색식을 동원하여 검토해 본다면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하기에는 부족함 없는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구로구 구로동의 근린시설 매물의 거래 현황을 살펴볼 수 없으나 현재 6.17 부동산 대책 및 710 보완대책 이후 주거부동산에 대한 강력한 규제 정책으로 투자자들이 수익형 부동산으로 발빠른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으니 현장 방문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파악하여 합리적인 입찰가를 산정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개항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